안녕하세요. 오늘 2025년 9월 5일 금요일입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부터 5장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제 주님이 다시 오실 것과 그분이 분명히 다시 나타나실 것에 관한 바울의 고백이 시작되게 됩니다. 13절부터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이 잠든 사람의 문제를 모르고 지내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소망을 가지지 못한 다른 사람들과 같이 슬퍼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당시에 핍박으로 인하여서 사망한 또 죽음을 경험했던 공동체와 또 가족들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이것이 소망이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이유는 14절에 우리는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것을 믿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예수 안에서 잠든 사람들도 예수와 함께 데리고 오실 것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 혹은 우리가 죽음 이후에 부활할 때에 그리스도의 그 부활에 참여하여서 우리도 완전한 승리를 또한 회복을 생명을 얻게 될 것에 대한 위로를 던져주는 것이지요. 재림은 심판에 관한 핵심 메시지가 아닙니다. 정말로 위로에 관한 메시지입니다. 언제 그분이 오실지 알지 못하고 우리가 언제 그분 앞에 설지 알지 못하지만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그분 앞에 서게 하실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큰 기쁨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도 그러한 이야기가 반복되었었는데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도 5장 5절에 보면 여러분은 모두 빛의 자녀요, 낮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밤이나 어둠에 속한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빛의 자녀가 되었으니 그 마지막 때에 혹은 죽음의 때에 우리는 어둠에 있지 않고 빛에 있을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10절과 11절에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것은 우리가 깨어있든지 자고 있든지 그리스도와 함께 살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지금도 그렇게 하는 것과 같이 서로 격려하고 서로 덕을 세우십시오. 결국에 우리가 사나 죽으나 그리스도의 생명 가운데 있음이 변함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핍박 가운데 있는 데살로니가 공동체를 서로 위로할 것을 명령하고 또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지금 살고 있으나 혹은 우리가 죽음을 경험하거나 혹은 어느 때나 그의 생명 안에 우리가 모든 인생 속에 살아가고 있기에 그 안에서 담대함과 위로를 얻어 살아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이미 생명을 얻은 빛의 자녀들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고요. 그러니 담대하십시오. 주님의 승리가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으니 주님의 그 놀라우신 승리와 기쁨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에 혹은 우리가 죽어 주님 앞에 섰을 때에 그 영원한 생명을 누림으로 그 기쁨을 누림으로 삶의 걸음을 온전하게 옮겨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